안녕하세요, 식물 친구들의 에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동, 그림 그리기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자, 다음 시간에 동전 그림 그리기를 해볼 겁니다. 동전 그림 그리기는 그림만 작게 그릴 수 있으면 되게 쉬운 그림입니다. 코코님 카메라 흔들지 마시고. 여기 뭐 여기 자세히 보시고 코코님, 코코님, 뭐 이렇게 야자나무 이런 것도 하실 수 있고, 뭐 컵, 그 거기 아닌데요. 여기요. 아, 조준 좀, 아니 메타 아니 왜 이렇게 조준을 못하세요? 딴 거 하지 마시고 이거부터 하세요. 이거 잉어킹. 아, 왜 이렇게 화면이 흐리죠? 좀 떼서 해주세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동영 그림들 그릴 수 있는데요. 아, 그리고 앞으로 좀 너무 예, 흐려요. 그럼. 자, 이렇게 막 그릴 수 있는데요. 그래서 밑그림을 축소하는 게 중요해요. 특히 잉어킹 같은, 나, 야자나무 같은 애들은 야자나무 약간 그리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야자나무 그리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그림에서 사인펜이 되게 중요해요. 검은색 사인펜. 지금 만약 이걸 연필로 하잖아요. 야자나무를 연필로 그려볼게요. 한번. 그리고 이렇게 나뭇잎을 그려요, 만약에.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야자나무는 약간 이렇게 빈 곳을 메꾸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펼치시고 이렇게 또 이게 좋아요. 만약 여기 비워놓으면 너무 횡해지거든요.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해 보이시죠? 님, 그, 거기 찍는 거 아닌데. 네, 뒷고개, 오, 저 지금. 이게 지금 사인펜을 안 한 건데, 아, 좀 떼보세요. 음, 차이가 안 나잖아요. 아, 좀만 더 떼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연필 약간 연해서 약간은 이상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만약에 여기서 사인펜을 쓰면요.
이렇게 야자나무는 처음에 실패했다고 다 실패하는 것이 아니므로 일단 사인펜을 해보고 그래도 아닌 것 같다 그러시면 음, 다른 야자나무를 찾아서 생명을 주시면, 여기가 조금 비워놨어요. 아무래도 야자들이 들어가야 하니까 뭔가 좀 더 낫지 않나요? 코코넛을 그릴 때 이건 해외 나오잖아요. 뭐 이렇게 있죠? 그래서 얘 바다 앞에 두면 되게 잘 어울려요. 그래서 만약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바다 표시해 주시고요. 여기 아 이거 진짜 실수한 건데 한쪽엔 바다 조금만 그리고 한쪽에 많이 그냥 땅으로 바꿀게요. 땅, 땅이에요. 뭐 이렇게 그리고 만약 뭐 여기까지 모래사장 만약 이렇게 잡고 하겠다 그러면 여기를 뭐 모래사장으로 만들어도 되고 그냥 땅을 그려도 됩니다. 자, 이제 야자나무 그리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건 이제 필요 없어요. 괜찮아요. 아, 필요 없을 수도. 자, 일단 연필로 하세요. 틀리면 스케치북. 틈틈이 채우는 게 코코넛 야자의 특징. 뭐 나무까지는 대충 그리세요. 뭐, 뭐 요런 찍찍이는 그려도 되고 안 그려도 돼요. 그리고 첫 번째 잎은 약간 밑쪽으로 향하게. 뭐 이게 네모나게 이렇게 딱딱 잡으시지 마시고, 그럼 너무 이게 너무 <laughs> 이상하게 돼버려가지고 그렇게는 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한, 한쪽 당 세네 개씩 그려주면 가장 좋습니다. 아, 두세 개라고 해야겠네요. 다시. 그래도 잎이 많을수록 나무가 더 멋져 보이겠죠? 결국 야자는 한 두세 개 아니면 뭐 두 개 정도가 괜찮고요. 자, 이제 사인펜으로 하면 더 괜찮아집니다. 따라할 때 나뭇잎부터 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자기가 그린 순서 그대로 따라간 건 아니고 큰 거 그 다음 나뭇잎에 붙어있는 거 이런 뭐 약간 수정할 부분을 사인펜이 진해서 수정해 주시면 더 나은 뭐 요런 것들. 제가 어, 야자나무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태국에서 태국이도 데리고 왔죠. 태국이 할 때 되게 떨렸는데요. 그래서 사인펜으로 일단 자, 따라 그렸습니다. 야자나무를 그릴 때 어디까지 초록색을 칠하냐면 뭐 이런 거 해주셔도 되죠. 그런 다음에 말 그대로 여기 바다 많이 여기 조금 해서 하시면 되고요. 뭐 여기에 이 뒤가 바다다라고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럼 뭐 이 물고기가 뭐 튀고 있는 걸 해도 좋고 뭐 이렇게 눈도 그려주고 <laughs> 이렇게 해서 뭐 물고기가 튀는 모습을 해도 되고, 아니면 뭐 사람이 놀고 있는 모습, 아니면 뭐 여기 이런 뭐 여행 갔을 때 봤던 이런 건물들을 설치해줘도 좋겠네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물이 내려서 여기 뭐 간판도 있고 샬라샬라 적혀있고 뭐 이러면 그림이 되게 괜찮아졌죠. 이렇게 해서 동영 그리기를 하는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더 나은 그리고 재밌는 영상들 많이 올릴 테니 식물 친구들 자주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안녕!